오늘 이 시간에는 부용티비가 지난 5년간 전유진 가수가 부른 150여 곡 중 폭발하는 시원한 고음 연주, 즉 샤우팅 탑 세븐을 골라보았습니다. 저의 판단과 여러분들의 판단이 다를 수 있기에 여러분들의 판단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시청자들이 자신의 판단과 비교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은 샤우팅, 소화제 못지않은 시원한 외침, 미사일 발사처럼 폭발력을 가진 고성능 울림통, 거센 파도처럼 펼쳐지는 장쾌한 음정의 파노라마, 천지를 휘젓는 것 같아 참을 수 없는 바이브레이션 등 전유진 특유의 창법과 음색을 보여줄 수 있는 곡목들입니다. 요즘은 마니아 열혈 팬들과 텐텐들이 주로 전유진 노래 모음을 많이 듣고 있기에 유튜브 채널에서 검색으로 잡히는 단품의 조회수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현재 유튜브 단품 조회수가 약 500만이라고 하면 1000만으로 보아도 무방할 것입니다. 금메달은 아름다운 강산입니다. MBN 현역가왕 제6회 2024년 1월 2일에 전파를 탄 것입니다. 봄 여름이 지나면 가을 겨울이 온다네. 아름다운 강산, 너의 마음은 나의 마음, 나의 마음은 너의 마음, 너와 나는 한마음, 너와 나 우리 영원히 영원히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정해. 은메달은 달맞이 꽃입니다. MBN 현역가왕 제10회 2024년 1월 30일에 전파를 탄 것입니다. 타다만 순정만 남긴 채 당신 이름 불러보아요. 그리움 넘쳐 사무치는 날엔 저 달만 보며 기다려요. 그대가 날 알아볼까요? 내 이름을 기억할까요? 그리움 넘쳐 사무치는 날엔 저 달만 보며 기다려요. 꽃이 피기 전 꼭 돌아온다던 내님은 어디쯤 오셨나요?
동메달은 모르리입니다. MBN 우리들의 남진 제1회 2022년 9월 21일에 전파를 탄 것입니다. 그대 곁에 있으면 허물어지는 마음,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. 그대 곁에 있으면 나그네 되는 마음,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. 너를 사랑하고도 너를 보내야 하는 찢어지는 가슴을 달래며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노래하며 눈물 짓네. 그대는 이 마음 모르리, 그대는 모르리 모르리. 4위 그 강을 건너지 마오입니다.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제13회로 2022년 3월 1일에 전파를 탄 것입니다. 강물에 떠내려가는 마지막 꽃잎 일세라 이 손을 놓지 못하오. 님이여 움켜쥐시오. 가지마오 가지를 마오. 그 강을 건너지 마오. 가려거든 가시려거든 이 언약 가져가시오. 이 언약 가져가시오. 5위 이별에서 영원으로입니다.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제19회로 2022년 4월 12일에 전파를 탄 것입니다. 그 언젠가는 이별이 오고 아파하면서 기다려보고 홀로 돼가며 그리움이라는 걸 아는 그게 사랑일 거야. 외로워져서 또 사랑하고 힘겨워하며 또 사랑하고 그 누군가의 마지막 사랑이 되는 그게 사랑일 거야. 6위는 옛 시인의 노래입니다. MBN 현역가왕 제12회 2024년 2월 13일에 전파를 탄 것입니다. 좋은 날은 시인의 눈빛 되어 시인의 가슴이 되어 아름다운 사연을 태우고 또 태우고 태웠었네. 시인의 깃전에 맴도는 낮은 휘파람 소리. 시인은 시인은 노래 부른다. 그 옛날 사랑 얘기를, 그 옛날의 사랑 얘기를. 7위는 그리움만 쌓이네입니다. MBN 한일가왕전 제6회 2024년 5월 7일에 전파를 탄 것입니다. 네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 쌓이네. 아, 이별이 그리 쉬운가? 세월 가버렸다고 이젠 나를 잊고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가? 아, 나는 몰랐네. 그대 마음 변할 줄. 난 정말 몰랐었네. 아, 너 하나만을 믿고 살았네. 그대만을 믿었네. 네가 보고파서 나는 어쩌나 그리움만 쌓이네.
전유진 가수의 가창력의 핵심이라면 역시 특유의 음색과 그 음색을 뒷받침하는 짜릿한 공명감입니다. 깊고 풍부하면서도 한음 한음 특유의 섬세함과 특유의 부드러움이 느껴지며 특히 고음으로 올라갈 때 따뜻하고 포근한 청량감으로 맑게 울리는 음색은 말로 형용하기 어려울 정도의 감동을 줍니다. 막힘없이 쭉 뻗으면서도 깊은 배경 소리가 함께 울려서 아주 두텁고 단단한 공명감이 곡 전체를 뒷받침합니다. 파워풀한 목소리 전개가 청취자들의 가슴 속 깊은 곳까지 샅샅이 소름이 돋도록 전해지는 것입니다. 콧소리로 음을 모을 때는 두개골을 울리는 소리의 공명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